박사모한테 지금 나라를 맡길 거야? 그럼 거기에 이제 그동안 당했던 막 이런 거. 노무현 대통령 그러다 돌아가셨잖아. 조중동, 박사모 막 이렇게 하면요. 아, 거길 피해야겠다. 똑같아요. 또 박사모 분들 똑같아요. 너 6.25 겪었잖아. 빨갱이 6.25, 반공 막 하면 깜짝 놀래요. 나라를 지켜야지. 그때부터는 이제 이성적 판단을 못 합니다. 묻지마 지지자가 돼요. 그게 빠예요. 빠는 다른 말이 아니라 묻지마 지지자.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물으면 안 되는 거예요. 너 적이야? 이 한마디면 아, 아니야, 나 이쪽이야. 이걸 너 그럼 보여봐. 사람이 그 말만 해. 행으로 보여. 이렇게. 이럴 때는 막 별 얘기를 다 해서 끌고 갑니다. 모든 광신적 그런 조직에서 나타나는 보편적인 현상입니다. 저는 그게 싫은 거예요. 그게 한 사람 안에서 나타나도 싫은 거예요, 저는. 집단적 빠가 아니라 한 사람 안에서 뭔가의 빠가 되고 있다. 그러면 우상숭배예요. 기독교에서 말하는. 양심이 아닌, 신이 아닌, 성령이 아닌 다른 것을 신처럼 여기는 현상. 그게 그러면 그 묻지마 지지죠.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빠라는 현상에 대해서 반대하는 유튜브 강의를 뭐 계속 올렸어요. 매년 올렸어요. 빠는 되지 말자. 이해하시겠죠? 그래서 지금은 현 정권에서는 가장 힘을 가진 세력이 문빠니까 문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정화하라고. 깨어나라고요. 우리나라 망하자고가 아니에요. 저거 적이라서 저러나 아니 적이라서가 아니라 이 나라 잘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강력한 대통령 지지층이 양심적 지지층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, 저는. 그러면 이 양반들 힘으로 우리나라는요, 이 대동세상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. 홍익세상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. 지금 대통령 지지층이 깨어 있으면요. 전 대통령 비판 잘 안 해요. 지지층 비판을 하지. 그분들만 깨어 있으면요. 그분들이 진짜 깨어있는 주권자들이면요. 대통령이 조금만 잘못을 해도요. 우리 지지 철회하겠다 하면서 압박해낼 수 있잖아요. 그분들이 강력한 지금 소비자 지금 그 단체라니까요. 근데 거기서 빠가 돼버리면 이제 우리 나머지 그러면 힘없는 이 소비자들, 주권자들은 이제 말도 못하는 거예요. 그분들이 나서서 먼저 남들이 대통령 까기 전에 우리가 까도 우리가 까 하고 열심히 비판도 하고 바른 길로 가게 늘 모니터링 해주면서 대통령의 그런, 요즘 대통령 하시는 거 보면 진짜 좀 우리나라가 뭔가 이렇게 뭔가 뭐죠? 뭐라고 해야죠 그걸? 아이돌 정치하는 것 같아요. 대통령이 아이돌이시고 엄청난 팬클럽이 지금 지키고 있는데 일방적으로 아이돌을 보호만 하지 마시라 이거예요.
비판할 거 하면서 그러면서 우리 이건 국민 전체가 단순한 방송이 아니잖아요. 온 국민한테 영향을 주는 그런 정치라는 건 방송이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팬처럼 구시는데 좀 더 지혜로운 팬들이 돼주십사 하는 비판이에요. 이런 얘기도 제가 안 할 거면 양심 얘기 접어야죠. 그렇죠? 양심 얘기를 할 거면서 일체를 떠나서 양심 하나 따릅시다 주장하면서 그럼 다른 거에 빠가 된 현상에 대해서 나는 몰라, 나는 관심 없어, 나는 그 걔네들 신경 안 쓸래. 이렇게 나올 수는 없잖아요. 제 양심을 가지고 비판하는 거예요. 책임도 제가 집니다. 예.